비가 오면 비를 맞고 눈이 오면 눈을 맞고 모래바람 다시 불어와도 눈 감지 않는 돌하루방.
안녕하십니까. 진품명품 이상문티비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상문 경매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이 십일월 이십팔일입니다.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오후 세 시부터 시작해서 네, 다음 주 월요일 십이월 일일이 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예, 오후 다섯 시에 마감을 합니다. 그때까지 최고의 가격이 나오신 분한테 낙찰이 되고, 또 저희들만이 항상 운영하고 있는 방식이 있죠. 시작가의 배 이상을 찍으시는 분은 즉시 낙찰이 됩니다. 또 그리고 또 저희들만이 정해놓은 내정 가격이 있습니다. 그 내정 가격에 근접해도 또 역시 즉시 낙찰이 됩니다. 그래서 즉시 낙찰이 되시는 분들은 또 즉시 입금을 시켜주셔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하시고 경매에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안내 말씀드리고 있는 게 있죠. 감정입니다. 감정은 요즘 뭐 저희 그 사단법인 한국고미술감정평가연구원만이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네, 그런 감정이 되겠습니다. 요즘 뭐 타감정소, 뭐 사실 뭐 전에 유명했던 그런 그 감정기구에서 감정한 물건들이 다시 또 저희들한테 재감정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네, 어, 감정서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한테 다시 또 재감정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한테 감정을 받으신 분들은 저희들이 책임을 지고 또 거기에 대해서 응당한 조치를 저희들이 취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안심하고 사단법인 한국고미술감정평가연구원의 감정을 맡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감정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매주 화요일입니다. 매주 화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접수를 받아서 오후 세 시면은 감정서가 발행이 됩니다. 어, 미리미리 좀 접수를 이렇게 해주시면은 오후 세 시면은 감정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너무 늦게 가져오시면은, 어, 너무 많이 밀리기 때문에 당일 감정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좀 일찍 서둘러서 감정을 의뢰해 주시길 부탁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어, 경매에 참여하시기 전에 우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네, 경매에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항상 부탁하는 말씀이 있죠. 네, 닉네임은 꼭 미리 저희들한테 메시지로 보내주시고, 네, 저희들한테 주소가 있는 분은 관계없는데 처음 입찰하시는 분들은 저희들이 닉네임하고 주소를 사실 모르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높은 가격에 응찰을 하셔도 저희들이 인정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에, 처음 입찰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메시지로 닉네임하고 주소를 꼭 보내주시고 나서 이, 어, 응찰해 주시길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총 세 점입니다. 총 세 점을 가지고 경매할 어, 경매 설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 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청화백자 매죽 까치문호, 조문호라 그러죠. 이, 그, 새가 까치입니다. 까치. 예, 반가운 소식을 전해주는 까치. 그래서, 어, 가끔 보면은 우리 그 청화백자 호에서, 청화백자 항아리에서 그 까치 그림이 나오는데, 까치는 의미를, 좋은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까치 그림이 아마 들어간 듯 싶습니다. 까치는 새로운 소식을 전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까치 그림을 넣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뒷면에는, 뒷면에는 죽 대나무입니다. 대나무가 들어가 있고, 또 이쪽 뒷면에는 여기는 매, 매화하고 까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매화하고 까치. 까치가 아주 큰 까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대개 이제 그 새 그림이 들어가게 되면 새가 작게 들어가는데 여긴 까치가 아주 큼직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조선 십구 세기, 조선 십구 세기 시대는 네, 지금부터 약 한 백칠십 년, 팔십 년 그 정도 된 걸로 보여집니다. 항아리의 형체도 이쁘게 생겼고, 네, 우선 뭐 그림이 좋은 그림이 들어갔습니다. 이 그림, 사실 이 청화백자라 모든 기물이 다 그렇지만은 그림이 어떤 그림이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가격은 상당한 가격 차이가 나죠. 네, 그냥 매죽만 들어간 것보다도 또 이 새가 들어가게 되면은 네, 더 가격이 더 높이 평가가 되죠. 네, 매죽문 항아리는 뭐 더러 흔하게 좀 있습니다만은 매죽에 까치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런 항아리는 굉장히 귀한 겁니다. 굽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십구 세기의 전형적인 형체지요. 네. 이 도자기의 흠은 네, 입술 부분에 조금 이렇게 튄 부분이 조금 있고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목 부분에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그 시대가 지금부터 약 한 백칠십 년, 팔십 년 뭐 그 정도 되는 항아리가 사실 전혀 흠이 없다 그러는 거는 사실 좀 문제가 있죠. 네. 약간 약간의 흠이 있는, 네, 이런 것은 그냥 그림이 좋으니까, 예, 그런 건 흠 잡지 마시고, 네, 입찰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가가 아주 저렴합니다. 시작가가 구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구십만 원. 아마 종이에다가 이런 그림이 들어갔다 그래도 아마 한, 저, 한 장에 구십만 원 될 겁니다. 지금부터 약 한 백한 칠팔십 년 전, 그러니까 십구 세기에 네, 그림이라, 민화 그림이라 하더라도 뭐 그 정도, 구십만 원 정도는 가겠죠. 네, 제 도자기에 이렇게 그림이, 이런 그림이 들어가 있다면은 이건 가격이 상당히 좀 높이 평가가 돼야 되겠죠. 뭐 시중 어디서도 네, 이런 그림이 들어가 있는, 이 정도의 그림이 들어가 있는 이런 항아리를 뭐 구십만 원, 네, 구십만 원, 백, 백팔십만 원, 백팔십만 원에도 아마 구할 수가 없을 겁니다. 네, 그리고 까치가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는 이런 호는 사실 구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게 아시고, 네, 입찰을 하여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이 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번은 운봉문 호죠. 청화백자 운봉문 호입니다. 네. 한쪽 편에 큼직하게 봉황이 들어가 있고 또 구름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구름이 큼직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이쁘게 생겼어요. 앙증맞게 생겼습니다. 아주. 네. 형체가 우선 잘생겼죠. 형체가 잘생겼고 봉황이 큼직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봉이 들어가 있습니다. 봉이. 그래서 운봉문이죠. 봉 그림이 한, 한 마리가 들어가 있으면 봉 그림이라 그러고, 또 두 마리가 들어가 있으면 이제 황, 암컷, 수컷이 들어갔다 해서 이제 봉황문이라 그러죠. 이 항아리의 그 특징은 우선 크기가, 크기가 딱 필통 크기입니다. 필통. 네, 그래서 필통으로 이렇게 사용하기가 아주 좋겠죠. 네, 아마 그 당시에도 아마 약호나 아니면 뭐 필통이나 그런 걸로 아마 썼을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붓꽂이죠. 붓꽂이를 사용할 수 있, 있는 그런 그 호죠. 그래서 형체 자체가 아주 잘생겼어요. 그리고, 어, 전혀 어디 흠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뭐 틈도 없고, 네, 금간 부분도 전혀 없고, 네, 그 굽 부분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아주 완전하게 생긴 겁니다. 완전하고, 네, 그림 어깨에도 또 회자 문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깨에도 회자 문양이 들어가 있고, 네, 이렇게 작으면서 앙증맞게 생기고 이렇게 완전한 게 이런, 이런 호가 사실 그렇게 흔한 게 아니죠. 네. 시대는 지금부터 약 한 백칠십 년 정도, 네, 그 정도 된 겁니다. 네.
어디 한 군데 뭐 흠 잡을 데가 전혀 없습니다. 흠 잡을 데가 전혀 없는 그런 그 호죠. 그림도 잘 그렸고 형체도 아주 이쁘게 생겼고, 네, 크기도 필통 치수가 돼서 아주 딱 좋습니다. 네. 시작가는 백삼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백삼십만 원입니다. 네, 백삼십만 원. 배해도 사실 이렇게 이쁜 그 복문에 예, 항아리 사기가 좀 어려울 겁니다. 네. 네, 다음 삼 번 설명드렸습니다. 삼 번은 원체 귀한 물건이기 때문에 제가 미리 예, 꺼내놓지 않았습니다. 네, 원체 귀한 겁니다. 네, 이 박스만 봐도, 박스만 봐도 상당히 오래된 박스고, 또 일본 사람들이 만든 이 박스로서 이렇게 또 아주 튼튼하게 이렇게 잘 만든 박스가 그렇게 흔한 게 아니죠. 네. 네, 진사죠. 진사. 네, 진사. 이 항아리는 그 일본의 그 명품 도록에 나와 있는 그 항아리입니다. 명품 도, 도, 도록에 나와 있습니다. 십팔 세기입니다. 그러니까 조선 십팔 세기, 지금부터 약 한 삼백 년 정도 되는 겁니다. 이 청화백자는 뭐 사실 십팔 세기에 나온 게 극히 드물다고 해서 이제 고소매라 그러죠. 고소매라 해서 상당히 가격이 비싸죠. 네. 그런데 예, 이렇게 진사, 그러니까 어, 십팔 세기의 진사호는 정말 귀한 겁니다. 굉장히 귀한 겁니다. 그래서 일본의 그 명품 도록에도 이런 게 실려 있는 거죠. 어깨에도 편총 문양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예, 일본 사람들은 마루, 마루, 마루호라, 마루 문양의 호라 그러죠. 네. 이 일종의 그 이제 창문틀, 일종의 그 창문틀을 그린 그런 그, 그 그림이죠. 네 군데, 네 군데, 에, 진사로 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 네, 어깨에 또 이제 이렇게 진사가 들어가 있고, 지금 우선 진사 발색이 상당히 좋습니다. 진사 발색이 상당히 좋고, 또 십팔 세기라는 게 증명이 되는 게 굽입니다. 굽이 이렇게 딱 바닥에 이렇게 딱 돼 있는 이런 굽, 네, 이렇게 생긴 이런, 이런 굽을 가지게 되면은 다 십팔 세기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둥이 모양도, 아, 주둥이 크기도 네, 이렇게 잘 얕죠. 아주 얕으면서. 그리고 이 항아리의 형체가 아주 어깨 부분이 굉장히 넓죠. 어깨 부분이 보통 십구 세기의 그, 어, 충항아리보다는 훨씬 더 이렇게 어깨가 넓죠. 넓으면서 네, 진사가 아주 이쁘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진사 발색이 이렇게 좋게 나올 정도 되면은 사실 극히 드문 거죠. 진사가 아무래도 어느 한 군데라도 이렇게 타서 날아가거나 또 아니면 제대로 피지를 못해서 녹색이 되든가 이러는데, 이건 아주 진사가 발색이 상당히 잘 좋습니다. 네, 지금부터 약 한 삼백 년 정도 됐고 전혀 흠이 없습니다. 어디 한 군데 뭐 금이 가거나 뭐 틈이 있거나 뭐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네. 네, 굽도 완전합니다. 굽도 완전하고, 네, 입술 부분도 아주 완전한 겁니다. 입술 부분도 완전하죠. 청화백자 항아리에 사실 뭐 이 십팔 세기 때 이 청화백자 항아리는 더러 있습니다. 용그림이라든가 뭐 이런 게 있지만은 십팔 세기 때 진사가 들어가 있는 이런 항아리는 사실 굉장히 귀합니다. 정말 돈 주고 살 수 없는 거죠. 어, 돈을 아무리 많이 준다 해도 구할 수가 없을 정도로 그만큼 귀한 겁니다. 네, 그리고, 어, 이렇게 진사 발색이 좋으면서 이렇게 완전한 십팔 세기 때 이 항아리는 굉장히 귀한 걸로 아시고, 또 가격도 아주 저렴합니다. 가격도, 어, 청화백자호 뭐 웬만하면은 다 청화백자 항아리로서 뭐 웬만하면은 다 뭐 한 이천만 원씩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네. 지방유에서 만든 진사 항아리는 더러 있습니다. 지방유에서 만든 뭐 개성가마도 마찬가지고, 네. 하지만은 관요사기로서 이렇게 진사는 정말 귀한 걸로 아시면 됩니다. 이 관요사기입니다. 네. 관요사기니까 십팔 세기 때 관요사기 하면은 뭐 금사리요밖에는 거의 없다시피 하지요. 네. 그래서, 어, 이 관요사기로서 진사는 정말 구하기가 어려운 거니까, 네, 그렇게 아시고, 지방유에서 만든 뭐 예를 들어서 뭐 개성가마, 개성가마도 보통 요 정도 나오게 되면은 한 삼천만 원 이상은 꼭 줘야 됩니다. 네, 참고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당히 가격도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시작가는 천삼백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천삼백만 원에 배봤자 이천육백만 원밖에 안 되죠. 네, 이천육백, 삼천이라도 어디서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삼천을 주고 사도 싼 겁니다. 가격이 저렴한 겁니다. 왜냐하면 구할 수가 없고, 지금까지 이만침 잘생기고 십팔 세기 때 진사가 이렇게 발색이 좋은 이런 항아리는 사실 삼천만 원에 구할래 구할 수도 없지만은 지금까지 나온 예가 없습니다. 네, 그렇게 아시고, 네, 입찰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가는 네, 천삼백만 원입니다. 천삼백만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서 오늘 경매 설명 세 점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네, 아직도 구독, 구독과 좋아요 또 안 눌러주신 분들 또 구독과 좋아요 또 한번 눌러주시고 경매에 참여해 주시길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